대륙학교 구기 강의가 곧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남북관계와 관련해서 과거의 경험을 보면 남북관계가 좋을 때는 북한 학과 학생들이 굉장히 응시율이 높아요. 경쟁률이 높아요. 그런데 남북관계 안 좋을 때는 또 경쟁률이 확 떨어집니다. 근데 그건 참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남북관계 안 좋을 때, 말하자면 남북관계 농한기에, 남북관계 좋아질 때인 농번기에 대비해서 미리 농기구도 수리해놓고 씨앗도 관리하는 것이 이 사람의 지혜 아닙니까? 대륙학교가 물론 이제 대륙으로 가지, 가기 위해서 북한을 알아야 된다는 취지로 어, 그 강의들을 하지만, 북한을 알고 한반도 주변 정세를 알고 나면 뭐 다른 일반적인 사업을 하시는데도 어, 정세 분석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죠. 신문 보고 아는 것보다는 훨씬 더 깊은 내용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도움이 되죠. 네.
늘 대륙을 꿈꿉니다. 대륙을 꿈꾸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분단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 그 대륙학교 개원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희망래일은 어, 과거 십 년 동안 하루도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이 대륙학교를 통해서 어, 남북 또 대륙철도 연결을 위해서 어, 노력하고 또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섬 아닌 섬에 살고 있어요. 완전 비무장지대로 가로막혀가지고 어, 섬 아닌 섬에 살고 있는데, 이걸 뚫고 북한 지역을 통과해서 대륙으로 갈 때 우리 경제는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질 수 있습니다. 경제 성장을, 경제 성장의 확실한 방법도, 방법이기도 하죠. 대륙을, 대륙으로 가는 것이. 그런 점에서 대륙학교가 여러분들이 하시는 사업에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예. 강사진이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어, 어, 내용도 풍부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 비록 좋지 않지만 가까운 장래에 남북관계 또 풀릴, 풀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말하자면 농번기에 대비해서 씨앗도 관리하고 농기구를 관리하는 어, 농부들의 자세로 여러분들도 대륙학교의 통일학 입문 강의를 좀 들으시, 들으시면 훗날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또 우리 희망래일 대륙학교와 함께 남북이 빨리 철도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또, 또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대륙학교 화이팅!
그 대륙을 꿈꾸는 최선두에 우리 희망래일 가족분들이 계십니다. 무한한 존경과 찬사를 보냅니다.
네. 대륙학교 어, 수강하십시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